야, 예쁘다. 이제 거의 호수 끝부분이네요. 뭐가 떨어졌나 방금? 핸드폰 말고 떨어질 거 없잖아. 맞지? 열려있는 거 없고. 야, 이씨, 방금 발에 뭐 맞았는데 뭔가 모르겠다. 야, 이 계곡 말고 물이 절로 흘려드는 거지. 거창입니다. 거창 닿았네. 거창이네. 야, 이런 산길 달리는 재미 끝내주죠. 가다 이제 좌회전 해가지고 또 산, 산을 넘을란가 봅니다. 산청거창 쪽으로 어, 좌회전을 해가지고 산길로 가겠네요. 보니까 좌회전인데 여기서 아싸, 재미있는 길. 우후, 완벽합니다. 아, 오십구 번 국도군요. 다 스쿠터 타고 돌아다녔는데 여기 옛날에.
거창 방향으로 이제 천팔십구 번 길로 가겠습니다. 저는 산길이에요, 산길 저기. 예쁘죠? 야, 씨, 나 그냥 왔으면 꺼졌겠다. 기름 놓고 오길 잘했다 진짜. 오르막도 많고 이러니까 이렇게 일단 신나게 못 달리고 불안하게 달렸겠죠.
아, 예쁘다. 참 산세 봐. 아, 우리나라 참 이런 거 보면 최고인데. 뭐 예쁜데도 뭐 다른 나라도 많지만, 와, 예뻐. 역시 진짜 예쁘다. 아, 추월할게요, 이 차는. 야, 이런 데 살고 싶다. 인터넷만 터지면 뭐 문제 없잖아. 안 그래요? 차가 다니기 때문에 여기는 뭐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우후, 너무 재밌다 여기 길도. 와, 여긴 진짜 그 커브다. 이야, 커브 진짜 장난 아니네 여기.
야하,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지금 이 단으로 내려놨어요. 확 치려고. 저기서 차 놓으면 치, 와, 진짜 예쁘네. 야, 예쁘다 진짜. 와우 씨. 야, 비 올 것 같네 이거. 씨. 야, 예뻐. 알겠습니다. 좌회전. 아, 내가 먼저 갔었어야 했는데. 야, 물이 풍부하다 진짜. 이쪽이 멋지다.
아, 고속도로 방향이야 여기가? 아잉. 이중차 진입금지. 저거 뭐냐? 오토바이는 뭐 안 그래도 못 가지 뭐. 저 어차피 거창 보이네. 저 어떻게 들어가? 절로 가면 얼마 빠르겠노? 씨. 비만 오지 마라 오늘. 아씨. 일로 가라고? 알았어. 어이구 추부라 씨. 죽겠다 추워서 씨. 큰일 날 뻔했다네 진짜. 와. 비가 오는다. 아이, 조지 못다 씨. 진짜 중부 오니까 비 오네. 오! 야, 씨, 저렇게 하는 게 어디 있어, 운전을. 와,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앞차. 와, 앞차. 와, 씨, 큰일 날 뻔했나, 앞차. 다행이다. 와. 맞죠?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원래라면, 어, 오늘, 저기 농협 주유소가 천사백구십구 원인데. 아, 씨, 싸네. 못 왔다네. 기분 깜빡해가지고, 여기. 여기 절대 못 온다. 수승대 갔다가, 덕유산 국립공원으로 탈 겁니다, 저는. 음. 거기서 진천 농, 농원 그런 쪽으로 갔다가, 아, 은근히 뭐를 하나 포기할 수도 있겠어, 보니까. 아, 딱. 요즘 애들 참. 몇 킬로 탔나 보자. 음. 아, 비가 오노, 씨. 앞에 실도 다 젖었다네, 지금. 빨리 벗어나야겠네요. 바라면 돼. 지금 여름 바지를 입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비가 온다, 지금. 비가 와. 지금 비요. 비 오는 거. 아, 가슴이 아프구만, 이거. 수승대, 저길 가는 겁니다, 제가. 오유유, 비 많이 오노. 비 많이 온다, 비 많이 온다. 우야노, 우야노. 비 많이 온다. 아이, 망했다. 우야노, 씨. 비가 많이 온다, 씨. 진짜 망했다, 씨. 아씨. 비 오고, 야, 씨. 마른 하늘에 비 오고 아까 전에, 씨. 문경에서도, 씨. 비 오지 마라. 내가 갈 때는. 춥다. 안 그래도 추운데 더 춥다, 씨. 여행 그래 하기 싫다나. 아, 참나, 나 미치겠네. 저렇게 가 산으로 쭉 가는데, 덕유산 쪽으로. 함양 무주 쪽으로 가거든요, 제가. 문제는 건데, 추워, 지금 내가. 아, 큰일 났다, 진짜. 야, 집에 옷을 놔두고 오는 게 아닌데, 내가. 아유. 어이구, 바람 너무 많이 분다, 또, 이거는.
아이, 날씨 좋아졌어. 야, 이 날씨 좋다가 왜 또 비와, 씨. 딱 보고 좀 흘려보내고, 딱 보고. 야, 이런 거 자연 친화적이고 얼마나 예쁩니까? 맞죠? 예쁘다. 무주로 가겠습니다, 저는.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여기. 여기 뭐 빠질 데가 있어, 어르신? 아, 비켜가라고 했는데. 아예, 괜찮습니다, 어르신. 저 앞에 저, 저, 저거 뽕뽕이 많아가 잘 못 받으면 비 와가지고 넘어져, 잘못하다가. 매너가 굉장히 좋으신 분이네요. 앞에 차주가. 차주 짱입니다. 앞에. 경위를 피해야겠네요. 야, 이런데 진짜 놀기도 좋고, 씨. 이런데 살아야 하는데, 진짜, 씨. 인터넷만 되면 뭐든지 할 수 있는. 예? 안 그렇습니까? <laughs> 나보다 더 빨리 가시네. 수승대 강가지입니다. 다 왔어요, 이제. 뭐 수승대에서 바로 또 빠지는 길이 있어가지고 옆으로 덕유산 진입이 좋아요. 덕유산은 크게 한 바퀴 돌 겁니다, 제가. 음. 그 낮에 통문이라고 있어요. 되게 어 저기 어디야?
어, 태백에 맨날 제가 가는 데 있잖아요. 그 돌 깎인 데 이름 뭐 갑자기 기억이 안 나노 생각이. 거기랑 비슷한 데는 자연적으로 어, 동굴배가 생겨가지고 글로 차들이 지나가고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음, 예, 그쪽 갔다가 어, 일단 어, 그 그건 안 갈 거예요. 그 뭐야, 씨, 타고 원래 정상까지 잘 돼 있어요. 그게 케이블카랑 케이블카가 아니고 그럼 곤돌라라 하나 하여튼 뭐 있어요. 그래가지고 끝까지 가고 싶은데 어, 정상까지 올라가 보고 싶으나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올라갔다 오면 일단은 어, 어, 음, 수승대 갔다가 옆으로 샛길로 빠지면 바로 또 무주로 들어가는 그 길이 있거든요. 음, 무주 그 덕유산을 진입해서 쭉 올라가다가 어, 내가 여기서 좌회전이구나. 하여튼 그 수승대에서 어 그래 그 다음이 어 낮에 통문 꺾어서 쭉 가다가 가면 또 그 성, 어, 성상산인가 있어요, 거기에. 음, 성상산인가 있는데 거기 또 위에 전망대가 좋거든요. 거기 들려서 한번 보고 어, 사진도 많이 찍고 어, 그리고 어, 저기 없다. 다리에 갔다가 어, 농다리 갔다가 어, 바로 질러가지고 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집으로 복귀하는 걸로. 그럼 밤 되겠죠 뭐. 이 전부 덕유산이에요. 줄기들. 덕유산 줄기들 아냐. 저 비 좀 많이 내리겠다, 덕유산 쪽은. 어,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저 안개 끼가지고. 망했다, 한마디로. 아유, 와 이리 춥노. 아. 확실히 명산이야, 덕유산 또. 어.
야이씨. 수승대가 근데 그 뭐 많거든요. 야영장도 있고 뭐 많은데 난 그냥 그냥 보기만 하고 사진만 찍고 나올 거예요. 그 머물러야 돼 그는. 어, 와 예쁘다. 와 따라 이거 먹어 이거. 다행이다. 비가 한바탕 내렸었나 보네요. 여기 많이. 지금 산 쪽으로 많이 내리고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쁘다! 역시! 여기요, 수승대 관광지가. 다 봤거든요? 음, 그냥 사진만 찍고 갈게요. 저 어차피 돈 내야 한다. 아이씨. 아이씨. 다 젖었다, 씨. 여기 수승대. 일단은, 에이씨, 저 다리랑 좀 찍고 해야 하는데, 씨. 아, 여기 맞다, 가면 수승대 있네. 저 안쪽으로 돼 있을 건데. 아, 그러면 저 다리로 가자. 좀, 좀만 더 올라가면 되네. 이씨, 근데 펜스 다 막아놓으면 어차피 못 가는데, 이거. 요 안쪽이거든요? 다 쳐놓으면 어쩌노, 씨, 그건 포도 못하는데, 우리는. 내 같은 놈들은. 어. 저기 야영장이나 가면 좋긴 한데. 다 쳐져 있네요. 공원화 시켜놔가지고. 아, 냄새 너무 좋다. 아, 야, 물, 씨, 아이씨. 이 수승대, 씨, 수승대 지금.